저를 찍는 것을 꼼싹 꼼싹. 네. 보시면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심지어 이 집에 이렇게 드라이어도 있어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베트남에 집 사주는 집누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빈홈 센트럴파크 중에서도 랜드마크 플러스동 앞에 와 있어요. 자, 요즘에 이 코로나 때문에 이 빈홈 센트럴파크가 뭐 임대료가 50% 이상 가격이 내려갔다. 뭐 임대료가 지금 아주 저렴하다 이런 얘기들이 많으시고, 실제적으로 저희도 최근에 계약을 하면서 가격을 일부 조정을 해주셔서 계약이 되는 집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이 랜드마크 플러스의 two bed unit인데요. 기존에 서비스 아파트를 운영을 했던 곳이기 때문에 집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가격도 지금 기존의 가격보다 한 30% 정도 더 저렴하게 임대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그 집 보여드리러 왔어요. 저랑 한번 집 구경 가실까요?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랜드마크 플러스동은 전체 빈홈 센트럴파크 중 가장 마지막에 분양해서 빈홈 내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한 럭셔리 아파트입니다. 또한 아파트 전체 단지 중 시내와 가장 가까우면서 입출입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. 분양 당시부터 호텔식 서비스 레지던스로 분양을 했기 때문에 넓은 수영장과 운동시설, 입주민 전용 라운지, 그리고 2층에 조식이 가능한 카페 등 다양한 편의시설은 물론 하우스키핑, 인터넷, laundry 서비스 등 차별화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건물입니다. 랜드마크 플러스 여기는 이제 two bed unit인데 지금 시세보다 임대료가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집의 특징을 설명드리면 우선 랜드마크 플러스동, 빈홈 센트럴파크에서도 이 플러스동은 서비스 레지던스로 운영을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 호텔 같은 housekeeping이라든지 뭐 laundry 클리닝, 이런 세탁 서비스, 이런 디테일한 호텔 같은 서비스를 다 받으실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져 있고요. 그리고 많은 유닛들이 이미 서비스 아파트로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집의 장점은 우선 집을 들어오시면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자, 이쪽에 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에 뭐 토스터기, 그 다음에 밥솥, 뭐 커피포트, 냄비. 자, 그리고 여기 위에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심지어 보시면 위에 모든 그릇과 집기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. 그야말로 여행 가방 들고 몸만 이사를 들어오셔도 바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. 자, 이쪽으로 또 보시면 뭐 기본적으로 TV라든지 뭐 소파라든지 이미 깔끔하게 다 되어져 있고요. 또 여기 이 집에 이제 가구는 사실 빈홈에서 자체적으로 가구 패키지를 통해서 동일하게 호텔처럼 가구를 다 갖추어 놓은 상태이거든요. 그래서 특별히 뭐 어떤 취향에 의해서 가구가 좀 이상하거나 그렇지 않고 이 호텔처럼 모든 유닛들이 다 같은 가구를 사용하고 있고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방으로도 안내를 해드릴게요. 방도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안에 이미 이렇게 베드시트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오셔서 바로 오늘 입주를 하셔도 바로 이렇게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two bed unit이에요. 그래서 방이 두 개이고요. 사이즈는 83 스퀘어입니다. 한국 평형으로는 대략 25평형 정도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두 번째 master bedroom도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master bedroom에는 기본적으로 king size 침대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여기 보시면 화장대도 있습니다. 그냥 그야말로 호텔방 같은 그냥 심플하고 깔끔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심지어 이 집에 이렇게 드라이어도 있어요. <laughs> 그냥 와서 바로 생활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master bedroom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요. 화장실도 보시는 것처럼 그냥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있고요. 또 bathtub 목욕탕이 있어요. 그래서 반신욕도 하실 수 있고, two bed 중에서 이렇게 bathtub이 있는 유닛이 이 빈홈 센트럴파크에서 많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집이 좀 장점이 있는 것은 이렇게 bathtub도 있어서 그야말로 호텔 서비스 아파트에 사는 느낌을 제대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집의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빈홈 센트럴파크의 이제 two bed 중에서는 사실상 three bed처럼 뭐 river view라든지 아니면 park view 이렇게 view가 제대로 나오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 집은 그래도 two bed 중에서도 view가 막히지 않기 때문에 우선 조금 전망이 답답하지 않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좀 나와서 view를 한번 볼까요? 자, view 보시면 이제 앞쪽에는 빈맥병원, 국제병원이 있고 또 아파트들도 이렇게 둘러싸여 있지만 또 이 발코니에서 왔을 때에는 시내 쪽 일부 view와 또 건물과 건물 사이에 강 쪽 view도 살짝 보이기 때문에 view가 더더욱 답답하지 않으면서 뭔가 그래도 조금 튀어있는 느낌이 드셔서 다른 two bed보다는 조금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이렇게 빈홈 센트럴파크의 이제 랜드마크 플러스동에서 two bedroom으로 임대가 나와 있는 매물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. 우선 시세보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. 그렇지만 집이 너무나 깔끔하고 컨디션이 상당히 뛰어나다.
이 두 가지 장점이 있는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자 하는 강력 추천 매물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임대료가 가격이 조정이 되고 좋은 조건에 임대를 하실 수 있는 이유는 우선 첫 번째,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이제 특히 빈홈 센트럴파크 많이들 에어비앤비로 개인 사업처럼 운영하셨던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데 지금 입국이 금지가 되면서 그런 분들이 재임대로 임대 운영하셨던 분들, 지금 임대료에 대한 부담이 좀 있으시고 또 사업에 대해서도 당분간 진행이 어렵다고 판단이 되어서 저렴한 가격에 임대를 또 놓으시거나 또는 중간에 보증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하는 이런 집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지금 빈홈 센트럴파크 가격이 조금 하락이 됐고 조정이 된 상태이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이유. 이번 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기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시는 주재원 분들 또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영업 활동을 못해서 수입이 줄거나 또는 연봉이 조정이 되면서 가격 어쩔 수 없이 임대인들도 가격 하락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계약이 되어 있는 곳들도 임대료를 조금 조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, 또 신규로 계약을 하는 입장에서는 공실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한 1년 정도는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임대를 지금 하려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금 집을 구하시고 집을 알아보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집 누나가 앞으로도 좋은 집들을 많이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안녕.